눈이 오고 있습니다. 한방 눈이 엄청 좋아요. 닷돈재 특화야영장 7번. 오늘은 1월 26일 연휴 시작이에요. 연휴 시작인데도 우리는 캠핑 대신 그냥 좀 편하게 야영하러 왔어요. 닷돈재 좋잖아요. 분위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봅시다. 내부에는요, 이게 다 있어요. 띵글띵글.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나와 보면은, 아이고, 짐이 많아. 그래서 제자리 앞에는 이렇게 야영장도 겨울에 하네요. 오늘은 명절이니까 특화 야영장에서 놀아보겠습니다. 좋죠. 거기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 있어요. 겨울에 CD 사이트만 예약받는 것 같아요. 겨울에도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좋아요. 파이어!
개설 예백 듣고 오래 오빠.
파이어! 오, 화장실이 여기였군요. 취사장, 세면장, 여기가 온수예요, 온수. 겨울에 세척장인데 여기는 온수가 나와요. 세면장이 있는데 세면장은 온수가 안 나와서 그 대신 이제 화장실에 가면은 저녁 먹을 시간인데요. 닷돈재 특화야영장 풍경입니다. 야영장도 하긴 하는데 사람이 별로 없고 특화야영장은 거의 풀이에요. 설명절이거든요. 푸들. 슈. 7. <laughs> 우리 집에 왔습니다. 오, 와우. 갈치살.
솔직히 너무.
꺼도요. 실내에서 맥주 마시면서 풀멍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laughs> 눈이 오고 있습니다. 한방 눈이. 엄청 좋아.
눈이 와가지고 여기가 어디가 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겨울에도 이렇게 하거든요. 와, 근데 눈이 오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 보세요. 눈이 오니까 너무 좋아요. 슉 보면 저기 우리 집. <laughs> 눈이 오니까 되게 좋아요. 더 가볼까요? 더 가야지. 어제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도 눈 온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눈 예보에도 사람들이 좀 있어요. 아, 여기 보세요. 네. 눈 예보가 있어도 눈이 오니까 더 좋긴 하네요. <laughs> 사실 오늘 퇴실할 때 저기 너무 많이 오면 안 되는데, 근데 딱 좋을 만큼 왔어요. 밤에. 저기 끝까지 한번 가봐야죠. 얼마나 좋은지. 아이고, 여기 좀 미끄러워서 위험할 것 같은데 조심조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뽀독뽀독 눈소리도 좋네. <laughs> 간만에 느껴보는 뽀독뽀독. 이야, 소나무 위에 쌓인 눈 한번 봐봐요. 아마 정말 멋있다. 여기도 한번 봐봐요.
아, 눈이 오니까 너무 좋다. 하하, 이 텐트에서는 코 골면서 주무시네. 자, 이제 겨울에는 CD하고 특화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이제 이쪽 후문이죠. 후문 쪽에다 한번 봅시다. 이런 풍경이 얼마나 좋은가. 야, 뭐 이렇습니다. 아, 여기 송계 계곡길이 새로 생겼나봐요. 저기 보면 또 화살표가 하나 있는데 절로 계곡길이 생겼나봐요. 이게 송계 계곡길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이게 송계 계곡길. 아, 이게 캠핑장 안에구나. 밖이가 아니고. 너무 무지 아프네요. 조심하세요. 송계 계곡길이라고 해서 캠핑장 안쪽으로 해서 저쪽 뒤로 가게 돼 있네. 우와, 오씨 아파. 대박 넘어졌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송계 계곡길을 걷고 있습니다. 캠핑장을 이용을 안 하더라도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송계 계곡길을 갈 수가 있어요.
아무도 눈을 안 밟았네요. 아침이라서. 뽀독뽀독. 우와, 정말 좋다. 저번에 이거 힐링 체험장 없어서 가려고 했더니 또 폐쇄네. <laughs> 겨울에는 CD 사이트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화야영장. 저는 오늘 특화야영장에서 애들이 있어서 특화야영장에서 있었습니다. 아무도 걸어본 적이 없는 눈길을 뽀독뽀독 걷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이 관리센터 직원분들 감사합니다. 저기 뒤로 가면 송계 계곡길 저번 포스팅에서 제가 올렸을 거예요. 글로 가고 관리센터 있고 한 바퀴 돌았습니다. 눈이 한 어젯밤에 3cm 정도 왔네요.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예보에는 원래 예보라서 조금 눈 예보가 없었는데 어제 저녁부터 눈 나고 문자가 한 20, 30분 온 것 같아요. 저기 직원분들 미친다고 고생하시네. 눈이 많이 오면 운전하는 데가 힘들지 사실 경치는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묵었던 특화야영장, 아침이라서 조용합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이렇게. 오, 미끄럽네요. 조심. 자, 특화야영장 7번 우리 집. 어제 고양이가 습격해서 쓰레기통을 다 뒤엎어놨네. 우와. 아침에 눈이 오는데 우리는 밥을 먹으면서 불도 보고요, 눈도 보고요. 아주 경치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